짜잔! 복권을 샀습니다. 1등이 당첨을 돼서 이 어려운 시기에 부자가 되는 거야. 맥 드라이브에 와서 불고기 버거 세트 하나 득템. 불고기 버거 세트. 얼음 빼고 콜라. 빽다방 얼음 빼고 원조 커피. 나이스. 아이스크림 달고나. 나이스. 아니, 포켓몬스터 빵이 없어가지고 맨날 이상한 빵만 사오네. 오늘은 맛이 최고 비슷한 초코롤로 사왔습니다. 허쉬 초코롤. 포켓몬스터 초코롤이 먹고 싶었지만 없어서 허쉬 초코롤 사왔습니다. 하지만 스티커가 없네. 어쩌지? 요즘 기름값이 비싸서 에코 모드를 키고 다니는데 연비가 10km를 넘어가지 못하네요. 평균 연비 9, 9.4, 9.6, 9.5, 9.4, 9.2, 두 자릿수를 넘어가질 못하네. 왜 이러지?